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제이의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는 이 주식입니다. 바닥에서 쓸어 담으세요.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많은 돈이 몰렸던 종목을 뽑으라면은 에코프로와 포스코홀딩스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종목인데 해당 종목군들이 오늘 기준에서는 윗꼬리를 달면서 음봉 마감이 되었죠. 앞으로도 포스코홀딩스와 에코프로의 강세가 이어질 것이지만 이와 같이 강세를 보일 만한 종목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산업이 중요하고 그 산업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분들께 저희 채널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마음을 보답하는 마음에서 제가 직접 만든 이차전지, 폐배터리, 에이아이, 로봇 산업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시청자분들이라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앞으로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핵심적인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제가 직접 정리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하반기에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기 전에 한 번씩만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은 그 방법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하는 제이의 포스코홀딩스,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이 주식이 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의 강세가 현재 포스코홀딩스로 넘어왔죠. 포스코홀딩스로 공매도의 전쟁이 다시 한 번 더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에 이어 포스코 그룹사에도 공매도 세력과 개인 투자자 간의 힘겨루기가 한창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난 이십 일 기준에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공매도 잔고 수량이 구십팔만 칠천이백오십삼 주로 지난달 초, 그러니까 유월 초, 유월 십일 기준에서 유월 초 대비해서 네 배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포스코홀딩스가 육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급격하게 늘어난 건지 우리가 충분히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개인 투자들은 이달 들어서 포스코홀딩스의 일조 팔천오백억 원에 대한 순매수가 진행이 됐고요. 외국인 투자들은 일조 육천억에 대한 순매도가 진행이 됐습니다. 즉 개인 투자들과 공매도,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매도가 개인 투자들의 순매수에 더불어서 엄청난 힘겨루기가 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포스코홀딩스가 에코프로와 같이 주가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숏스퀴즈가 잇따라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지금 단기적인 가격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거품이라고 하지 않았냐, 왜 포스코는 더 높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평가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증권가에서도 에코프로와 포스코를 전혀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포스코 그룹주에 대해 증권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면서 밝은 전망을 제시하고 있고요. 수주 물량부터 해서 이차전지 핵심 소재에 관련된 경쟁력, 기업 valuation 등을 고려했을 때 최선호주 top pick으로 포스코 그룹을 증권사에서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해외 강산, 그 다음에 염호리튬을 통해서 리튬 원료를 안정적으로 조달할 수 있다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실제로 이러한 강점이 솔직하게 에코프로 그룹과 포스코 그룹의 똑같은 수직 계열화 중에서 포스코 그룹을 더 높게까지 평가하는 기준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포스코 그룹에서 현재 준비 중인 하반기 중 단결정 양극재 양산을 통해서 이 양극재에 대한 수익 개선이 확인될 경우에 추가적인 주가 상승의 모멘텀도 확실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수직 계열화도 잘 돼 있고 리튬 원료도 안정적으로 조달할 수 있으며 하반기에 단결정 양극재 양산까지 호재를 갖고 있는 포스코 그룹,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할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돈이 에코프로에 있던 돈이 포스코 그룹으로 더 한 번 더 몰릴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프로 그룹과 아니면 포스코 그룹도 마찬가지고 현재 시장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주목을 받는 기준 이유가 뭐예요? 정확히 말하자면은 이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때문이죠. 사실상 전기차가 전 세계에 보급이 되면서 이차전지 배터리나 이차전지 소재에 대한 사용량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전기차 주객 전도 배터, 배터리는 이 시장에 대한 움직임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자동차 산업은 현재 주가가 정체 중입니다. 전기차 보급 확대에 따른 이차전지 산업 성장 속에서 배터리 상승세에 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낮은 완성차 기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차와 기아가 있겠죠. 현대차는 이차전지 주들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특히나 최근에는 포스코퓨처엠에게 팔 위자리를 내주고 구 위로 하락을 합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오십 개 완성차 업체 중에서 레거시 업체들, 그러니까 전통적인 업체들 합산한 시가총액이 같은 기간 삼 개월 정도 동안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 기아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오 퍼센트로 낮은 상승이 나왔어요. 즉 쉽게 말하면 뭐예요? 전 세계적으로 완성차 업체들의 주가 상승보다 현대와 기아의 주가 상승률이 낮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코스피, 코스닥에 대한 주가 상승률은 전 세계에서 상위권 수준입니다. 즉 현대와 기아가 지금 제대로 된 주가에 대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현재 글로벌 판매도 증가하고 있고 제네시스나 에스유브이 중심으로 고수익 차량 판매로 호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현대차 그룹이지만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성장하기 위해서 뭘 준비하고 있냐? 여러 가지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배터리를 직접적으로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총 삼백육십사만 대 전기차를 생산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이 정도의 수치는 글로벌 전기차 톱삼 목표가 됩니다. 오랜 기간 축적해온 전기차 개발부터 양산 경험을 바탕으로 친환경차 핵심 부품으로 꼽히는 배터리 분야에서도 현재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안정적인 소급, 소재 수급부터 배터리 설계 관리, 역량 강화 등을 포함해서 배터리 전 영역을 아우르는 가치 사슬을 구축한다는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수직계열화가 되어 있는 것처럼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수직계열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배터리 쪽에서 돈이 새지 않으면은 톱쓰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 바꿔 말하면 뭐예요? 외부 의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글로벌 상위권까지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배터리의 원가가 이천십팔 년 기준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칠십오 퍼센트로, 이천삼십 년도에는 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춰서 누구나 전기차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배터리의 원가가 자동차 전체 가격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었죠. 칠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뭐 여기에서 대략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대 중반 정도 되겠죠. 삼십오 퍼센트. 이천삼십 년도에는 자동차 전체 가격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배터리에 대한 가격을 낮추겠다는 거고요. 그만큼 가격이 떨어지면은 자동차에 대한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판매량이 늘어날 수 있겠죠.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자, 자동차에 대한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당연히 자동차에 대한 보급이 늘어날 겁니다. 자동차에 대한 보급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현대차, 기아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다른 기업들, 다른 완성차 업체들보다도 현대차 그룹의 자동차를 선택해야 될 이유가 있으려면은 그만의 강점이 필요한데 현대차는 그 강점으로 전동화를 선택을 했습니다. 테슬라와 비야디 등 강력한 경쟁사를 추월해야만 살아남는 전기차 시장에서 글로벌 시장 장악을 위해서 전동화 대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아이엠에이 개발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아이엠에이가 쉽게 말해서 이지엠피 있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전기차 플랫폼이고요. 그냥 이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좋냐? 기존에는 이 이지엠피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갔던 거를 코나에 사용을 못했죠. 하지만 아이엠에이 개발로, 개발로 인해서 기반의 이 세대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서는 코나에서도 사용하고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이브이나인까지 전부 다 이용할 수 있는 상당히 효율적인 플랫폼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오 세대 니켈 코발트 망간 삼원계 배터리와 고효율 고출력 모터 시스템인 P 시스템이 탑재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개방형 운영체제 적용으로 인해서 앱 생태계를 구축하고 레벨 삼 단계 이상의 자율주행 고도화, 그리고 공간 탐색 원격 주차, 출차 제어 기능 등을 구현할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 이 전동화에 대한 중요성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 전동화 얼-, 얼마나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겠어요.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으면 있을수록 상당히 유리한데 현재 현대차와 기아가 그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connected car 서비스가 현재 천만 명을 돌파합니다. 이천삼 년도에 시작을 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십오 년 만에 백만 명을 돌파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삼 년 만에 오백만 명으로 다섯 배가 증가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팔백만 대, 그리고 팔백만 명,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지난달이죠. 오백만 명에서 천만 명을 돌파할 때까지 이 년도 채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만큼 현대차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엄청나게 많은 자동차를 판매하고 있으며 그 많은 판매량 속에 connected car 서비스가 전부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onnected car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의 소프트웨어에 무선 네트워크를 결합을 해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폰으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자, 도로에서 운행되는 connected 서비스 가입 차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때요? 거기서 생성되는 교통신호, 차량의 센서 정보, 운행 정보 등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양이 엄청나게 급증할 수밖에 없고요. 그 데이터를 토대로 에이아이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에 대한 산업에 대한 서비스가 발전이 됩니다. 즉, 많은 데이터가 모이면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더 좋은 서비스가 나오고요. 그 좋은 서비스를 토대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Connected car 서비스는 현대와 기아가 추진하고 있는 에스디브이 체제로의 전환과 맞물려서 고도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현대차, 기아에서 나오는 모든 차종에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기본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는 게 상당히 강점이죠. 테슬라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이 무선 소프트 업데이트를 기반으로 엄청나게 많은 충성 고객들을 형성을 했는데 현대차에서도 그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에스디브이 전환을 말을 할 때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에스디브이 서비스 디바이스로서 차량의 하드웨어 전환과 다양한 서비스 컨텐츠를 구현하는 차량의 소프트웨어 전환, 즉 두 가지로 전개가 될 전망입니다. 일단 먼저 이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차량 내 다양한 전동화 시스템 에스디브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대용량 전력 확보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거기 안에 들어가는 이 서비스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전력이 필요할 거고요. 그 전력들을 확보하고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이 부상을 하면서 전기차, 저전력, 고성능화 경쟁이 계속적으로 확대하고 있고요. 서비스 컨텐츠 확대를 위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차량에 안정적으로 구동시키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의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애플, 구글 등 아이씨티 빅테크와의 경쟁 또는 협력 구도도 복잡해지고 있지만 핵심은 뭐예요? 결국에는 일정 수준 이상까지 올라간다고 하면은 저전력, 고성능화에 대한 거는 한계를 금방 부딪힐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플랫폼, 소프트웨어에 대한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내용들, 현대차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일단 현대자동차 그룹의 글로벌 소프트웨어 센터인 포티투닷은 국내 차량 관제 시스템 에프엠에스라고 하죠. 기업인 유비퍼스트 대원을 인수합니다.
에프엠에스는 차량에 설치된 전용 단말기를 통해서 차량 위치와 상태, 운전 습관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운전하게 운영 관리하는 시스템을 말을 합니다. 차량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즉각 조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시대에서 필수적인 기술이 바로 이 에프엠에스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사실 그것 말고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이 많기 때문에 물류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데 그러한 물류 서비스 부분에서 엄청난 강점을 보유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에프엠에스 기술을 고도화해서 스스로 운영되는 도시교통 운영체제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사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주목한다고 했을 때 이 도시교통 운영체제에 대한 가능성을 볼 게 아니라 그만큼 소프트웨어에 대한 중요성과 그 소프트웨어를 통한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 여러 가지에 대한 시장에서 접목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요. 소프트웨어가 중요한 이유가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번에 기아에서 이브이나인 구독 서비스 소비자 반감 낮춰라 특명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고객 관점에서는 이 구독 서비스를 지나게 되면은 커스터마이징 또는 필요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일부 기능 개선사항을 중점적으로 상품화를 검토하겠다라는 기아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무슨 뜻이냐? 지금 뭐 벤츠나 이런 부분에서 자동차의 바퀴를 뭐 사십오 도까지 돌릴 수 있는 거는 돈을 내면 추가하면은 열어주고 돈을 내지 않으면은 사십오 도까지 못 여는 그러한 기능들을 출시했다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자동차를 구입을 할 때 우리가 옵션을 추가하잖아요. 특히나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너무 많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만약에 옵션을 넣었을 때 내가 이걸 출고하게 되면은 그 옵션을 좋던 싫던 계속 보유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구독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 내가 쓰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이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강점을 갖고 있죠. 즉 기업들 입장에서는 쓰잘데기 없는 것들을 이것저것 넣을 필요가 없고요. 그만큼 기본적인 자동차 구매 가격이 떨어져야겠지만 소프트웨어에 대한 상품에 대한 경쟁력만 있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다 구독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기아는 소프트웨어만 선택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에프오디 서비스를 본격화하고 있고요. 이 서비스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그릴 라이팅 패턴, 그리고 영상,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등 세 가지 상품으로 시작을 해서 차차 상품에 대한 개수를 늘려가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 활성화로 인해서 소프트웨어 경쟁력이 차량 구입 시 선택, 차량 구입 선택 시 영향을 주는 시장으로 바뀌는 만큼 전동화 전환 속 수혜주를 우리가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차량에 대한 성능이 다 비슷하고 차량에 대한 가격들도 거의 다 비슷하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선택하는 기준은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경쟁력이 될 것이다라는 게 현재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고요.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종목을 제가 한 개를 준비해 왔습니다. 바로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차량 소프트웨어 플랫폼이나 내비게이션 소프트웨어 등을 포함한 차량용 소프트웨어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얘네들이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모빌진이 에스디브이 전환으로 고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에 레벨 삼 단계 자율주행 이브이나인에 정밀지도가 들어갑니다. 당연히 레벨 삼부터는 운전자의 잘못이 아닌 이 제조사의 잘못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소, 고정밀, 정밀한 지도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 고정밀이 들어가는 내비게이션 소프트웨어와 정밀지도 사업의 구조적 성장 속에서 현대오토에버가 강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시장의 흐름과 이차전지 산업의 흐름과 그 속에서 전기차, 그 전기차에서 핵심적인 소프트웨어 관련주 현대오토에버를 반드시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밖에도 나는 현대오토에버 지금도 바로 사야 되냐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는 건 아니고요. 현재 단기 가격대가 십사만 원대입니다. 십이만 원대, 십이만 오천 원, 십삼만 원 이하 구간부터는 공격적으로 매수하셔도 되고요. 사실 지금 당장 사셔도 상관없지만 빠질 때마다 모아간다는 전략을 갖고 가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다. 현대오토에버 좋은 거 알겠는데 현대오토에버만큼 좋은 아까 말했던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폐배터리에 대한 리포트 보고 내가 더 좋은 종목 확인해보고 싶은데 해당 이 리포트 어떻게 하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제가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핸드폰이 아이폰이신 분들도 계시고 안드로이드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이폰이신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 유저들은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들어가서 설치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설치 버튼을 누르실 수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아니, 또 다운로드 하면은 개인정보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 적고 이름 적고 주소 적고 개인정보 유출될 수 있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은 전화번호를 적는 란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개인정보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신 분들도 많고 여러분들께 광고 전화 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없애버렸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그냥 간단한 인증 후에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길 바라겠고요. 어플리케이션 로그인하게 되시면은 여러 가지에 대한 콘텐츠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콘텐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급등 추천주. 말 그대로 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이 컨텐츠고요. 여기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미래산업에 대한 핵심 자료, 핵심적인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이십오일, 이십사일, 이십일일 등등등 매일매일 종목 추천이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 총정리라고 적혀있죠. 해당 리포트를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게 시장주도 미래산업 피디에프 파일을 업로드를 해놨고요. 나중에 해당 이 공지사항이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평생 영구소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장전 급등 뉴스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장 시작 전에 체크해서 오늘 시장에 주목받을 만한 그러한 이슈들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시장에 대한 핵심적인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관련주들 업로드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꼭 한 번씩 체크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도 급등주 분석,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현대 오토에버를 필두로 투자를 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